어, 좋습니다.
오!
자, 여러분 목 푸시고.
아, 잠시만요.
네.
남성분들의 승부욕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 먼저.
여성분들 먼저 하고 그 다음 들어보겠습니다.
먼저 하고. 좋습니다. 자,
어, 지금 앞쪽에서 <laughs> 여성분께서
아, 나!
목을 엄청 가다듬고
자 여러분 준- 준비됐죠?
예.
계세요.
준비됐죠? 여성 숲별 소리 질러!
아, 굉장합니다.
제가 지금 어떤 남성분 표정이
아, 이게 전의를 상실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.
그러니까요.
아닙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습니다.
우리 남성 숲별 여러분, 한번 가봅시다.
할 수 있습니다.
남성 숲별 소리 질러!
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
와,
아, 이게 무슨 일이야?
아니 저 정말 기대 이상의.
우와.
이렇게 많이 오셨어요?
우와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, 오늘 진짜 많으시다니까요.
아, 왜냐면 우리 일 집 때만 해도 남성 숲별 없나?
그리고
아, 이거 이러거든.
그러니까 와, 이 정도가 마- 다였는데.
야, 저는 약간 그 군대 갔을 때 연병장에 다, 그 운동장에 다들 모여서 어쩌라 하면서 그런 느낌 받았어요. 진짜 한 수백 명의 인원이 소리를 내는.
저 지금 애국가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와, 어마어마합니다.
와,
지금 열기가.
좋습니다. 네.
그러면 우리 어쨌든 남녀를 떠나서 모든 숯별분들의 이 함성을 또 안 들어볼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렇죠. 이 함성과 함께 다음 무대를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
좋습니다.
빛고을 광주 숯별 소리 질러!